대회 못 나가시는 분들 클럽 아예 들어올 수가 없어요. 대회에 나갈 그 프로의 첫 발을 디디는 분들을 뽑는 클럽이라 아예 그냥 대회 못 나가시는 분들은 처음부터 그 신청 자격에서 안 됩니다. 이제 뭐 후원사나 이런 분들은 이제 들어오겠지. 후원사 뭐 후원해 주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이제 돌파형처럼 이제 고문이나 이런 걸 돌파형도 자격 어긋나. 돌파형도 자격 안 맞아요. 근데 돌파형도 이제 매니저 후원해 주니까 들어오는 거고.
까비.
다들 초반에는 진짜 좋아요, 플레이.
좋아요, 좋아. 근데 이제 약간 벽을 느끼면서 좀 무너지는 것 같아요. 양민까지는 아니야, 돌파형. 돌파형 어느 정도 해. 돌파형 가서 챌리 그 뭐냐 오프라인 가고 이기고 그래.
오, 여유.
안 떤단 말이야. 안 떨어서 그게 장점이야.
기...
아, 이게 뚫려버리네. 뭐야, 니, 야, 너 테스트 다시 봐.
뭐?
야, 니가 탭 봐야겠는데?
아예 <laughs> 잘, 잘 나왔네, 골키퍼가.
제트디디가 좋았는데 까비.
골키퍼가 잘 나온 거야?
음, 방금 좀 잘한 것 같은데.
수비를 잘했다, 방금.
응,
이번 콘솔 플레이가 나왔으면 좋겠거든. 콘솔 되게 창의적이거든. 어, 우지 방금 제트더블유. 아까.
응.
제트더블유 안 하면 저렇게 안 가요, 공이.
맞아, 맞아.
어, 공이 저렇게 안 가요. 와.
커서 잘 바꾸시는 것 같은데.
콘솔 잘못 바꾸신 건데?
잘 못 바꾸는 것 같은데.
어, 못 바꾼 건데?
그래?
어.
에이패스 저런 거 막아야 되는데, 이게.
아니 아니 아까 아까, 아까 짧은 패스 뒤로 뺄 때 그때 좋다고?
방금도 딱 그거네.
어, 어, 어.
처음에는 잘하다가도.
<laughs> 아니
이게 돌파 조용해. <laughs> 조용해. 이제 사백만 보고 있다. 잘해. 이분 잘하셔. 잘하시는데. <laughs>
아니 자, 미안합니다.
아, 떨렸다.
아, 이거 저걸 노리는 건 아니겠죠?
오.
와, 와우, 좋았는데?
와, 아깝다.
어, 잠깐만.
오, 자, 침착하게 잘한다.
어, 이분 좋았는데?
오, 점유율도 밀리네, 내가. 침착하게 하네. 아이고, 수비가 이거 너무 아쉽다.
아, 이건 너무 아쉽.
오호. 수비 맛있고. 어, 나도 그래. 두 번째 분이 잘 나왔던 것 같고.
와, 넣었다.
채팅창 관리 좀 해주세요. 자, 오신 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어, 이거 참여도 올린 것 같은데. 와, 잘, 좋다. 아이고.
참, 급하셨던 것 같은 거.
어, 오, 아빠.
음, 콘솔 같이 하시는 것 같아. 음.
저는 수비는 이분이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수비는. 공격도 좀 깔끔하고.
공격이 일단 침착하긴 해.
응?
뭐야?
<laughs> 뭘 루카쿠 준 건데? 오, 좋다.
그거 좋았다. 이거 바로 안 누르네. 방 올리자마자 바로 뒤 먼저 눌러야 돼.
어떻게, 아, 올라야 돼요? 아, 그래요?
어.
음, 그거 이제 알려주세요.
나 말 항상 알려주는 거거든.
오, 이거 좋다. 아이고, 아깝다.
막히죠 이거. 오, 잘 돌았다.
어, 아주 여유롭다. 오, 아주 좋아. 어이구. 아, 니 뒤커서 잡았네.
음.
오, 잘한다, 저분이. 잘하네.
아직 이분 레벨도 되게 낮으실걸?
음.
팀도 별로 안 좋아요. 음, 이분, 이분이 좀 뭔가 얼마 안 하셨는데 잘하네, 수비를. 음, 집착하게 넘치다.
확실히 콘솔 플레이다.
네.
플레이가 콘솔 플레이야.
딱 한 방 노리는
음. 찔러주고 찔러주고 찔러버리고 많이 하네. 어?
다리 찢어지겠다, 찢어지겠어. 오, 압박 좋아. 압박 상당하네.
첫 번째 분하고 두 번째 분을 다시 보는 거 어떨까 한번 더.
그럴까요?
그치?
그런 패스?
어, 기본기가, 어이구, 저분 볼 줄 아시네. 기본기 확실한데 콘솔 플레이라 다시 다 맞아요. 이거 온라인 게임이거든.
확실히 다르긴 해.
사이드 걸리잖아 또.
아이고, 없어.
변우진 선수 다시 테스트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아, 이 집중이 <laughs> 제가 원래 삼십 분용이라서 <laughs> 힘드네요, 좀. 와우, 좋아, 좋아.
기말 오셨어?
응?
기말 오셨어?
뭐, 아니 안 왔어.
현재만 통해서 안 가서 들어 보고 계시냐고. 이렇게 맨날 보고.
오, 근데 진짜 잘하신다. 깔끔하게.
좀 아쉬워?
네, 그냥 전체적으로 <laughs> 잘하는데 기본기는 좋은데
뭐가 아쉬워? 음. 넌 무언님 고생하셨습니다. 나, 어, 이분 장단점 좀 보자. 이분 장단점 보고 나서 이제 최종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음, 어, 장단점. 단점은 뭐였어? 네가 봤을 때.
그 너무 음. 점유율 위주의 축구를 하다 보니까 템포가 너무 느렸어요.
음.
뻔했어, 뻔했어, 너무 템포가. 그치, 피포 메타에 맞지 않은 플레이지.
음.
좀 왔다리 갔다, 아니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템포가 너무 한쪽으로 치우쳐졌어.
음.
그냥 설렁설렁 그렇게.
템포가?
네,
템포가 단조로웠다.
네, 단조로웠어요.
어, 단조로웠다. 지금 현재 피파 사 메타에 맞지 않는 플레이다. 어, 맞죠? 네.
단점은 그리고 이 정도랑 네, 네, 제가 봤을 때
아, 이 정도밖에 없어요? 단점이? 음,
안 받으시는데?
이 정도예요.
형이 봤을 때는 어때요? 저는 수비 말고는
나는 이게 점유를 계속 하다 보니까 점유를 계속 하는 건 좋은데, 좋으나 역, 점유율 축구, 어? 마무리는 항상 있어야 돼.
아 맞죠.
있어야 하는데, 어, 하는데 마무리를 확실히 못 지으니, 못 짓다 보니 역습 한 방에 무너져.
번뜩이는 게 없어. 음,
공간이 열린다. 이, 이게 딱 열, 계속 열렸던 것 같아. 계속 스루패스 허용하잖아.
맞아, 맞아, 예, 맞아, 맞아.
이게 점유 축구를 하다 보면은 풀백은 올라와 버려요.
네,
올라오다 보니까 세 명의 수비수가 남을 때 그 공간을 계속해서 허용해 버립니다. 어, 허용해 버려요. 음. 요 정도? 요 정도는 앞에 장점은요?
네. 장점은 이제 아까 말했듯이 그런 점유율 위주의 축구를 하면서 기본기도 좋아서
어. 네. 기본기 자체가 훌륭하다.
예, 마무리 직전까지 만드는 전개가 아주 좋아요.
어. 마음, 전개가 좋다.
예, 전개가 훌륭하고
어, 마무리가 아쉽다. 다만 여기 전개가 좋은데 마무리가 아쉽다.
전개가 좋다. 그냥 짧게 이렇게 딱 예, 드리블이나 그런 걸 치는 유저가 아닌 것 같았어요.
나 이 정도. 저번 어, 기본기 자체가 훌륭하다. 전개가 좋다.
예, 수비를 보면 수비 같은 것도 이제 라인 유지도 잘하고 좀 뒤커서 수비도 잘 하는 것 같아요.
어. 음.
라인 유지랑 뒤커서 수비. 네, 그 정도?
아, 뒤커서, 뒤커서 수비니?
네. 라인 유지,
뒤커서 수비. 뒤커서
수비 및 라인 유지.
라인 유지가 좋다.
좋다. 좋았다.
자, 요 정도예요.